마음의 평안을 찾자. 우리 엄마가 안 풀리는 일이 있으면 기분 좋은 거 앞에 가라 그랬거든. 내 와이프 얼굴 볼래. 나 지금 기분 좋은 거 보고 있어. 구월까지만 받을 수 있는 혜택 등록하셨나요? 쿠폰과 영상 쿠폰 한 달마다 이십만 에프브이, 손흥민 유니폼 기프트 카드까지 꼭 놓치지 마시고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 본캐 다시 돌아왔는데요. 나 진짜 기분 좋은 거 보고 있다라는 거 사야 솔직히 말할게. 와이프 얼굴 보고 있었다는 거 약간 반은 거짓말이야. <laughs> 와이프 얼굴을 반은 보긴 했지만 다른 게 구매가 됐습니다. 백삼십칠짜리 팔진 공미가 구매가 됐고요. 삼십삼조 오천억에 구매를 해온 카드는 토치모먼트 더브라이너 팔진이 되겠습니다. 아, 덕배 팔진이 구매가 됐습니다. 예. 삼십삼조 오천억에 네, 구매가 됐고요. 결국에 아까 판매하시던 분이 하안에 그냥 다시 파신 것 같아요. 삼십삼조 오천억에 우리의 이 더브라이너 팔진을 구매를 했고요. 이야, 미쳤다. 미쳤어 미쳤어. 자, 그럼 제가 지금 오버롤 이백삼십칠이거든요? 야, 근데 기본 능력치를 좀 비교를 해볼까? 야, 압살이네. 아, 애초에 비교가 안 되네요, 여러분. 기본 스탯으로 따지면 아예 비교 자체가 안 되긴 합니다. 모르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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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삼십사조 왜 썼어? 아, 거짓말하지 마. 아니, 삼십사조를 썼잖아. 각성 강화 지금 계산해가지고 안 돼요. 아이씨, 나 이거 왜 샀지? 잠깐만. 안 돼! 나 이거 왜 샀어? 아니, 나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요. 아, 나 진짜 머리가 아파서 그래. 잠깐만, 소크라 팔진이 그럼 후보에 들어가면? 아, 안 되네. 그 아까 보던 게 눈에 팔진으로 봐서 그런 거야? 잠깐만. 나 굉장히 지금 화가 많이 나거든? 이거 팔진이라서 그런 거야? 아닌데? 뭐야, 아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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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화 선수 이거 얘기하지 마. 그 계산한 거예요. 아까 머리 팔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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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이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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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네. 아, 이거였네. 아, 지긴님 감사합니다. 아, 맞네. 이거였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제, 굉장히 우울할 뻔했어, 얘들아. 나 진짜 순간 머리 하얘졌잖아. <laughs> 진짜 진심으로. <laughs> 그래서 여기다가 코르도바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그냥 욕했어도 가능한가? 어! 그냥 욕했어도 된다! 소크라 팔진 안 써도 돼요. 소크라는 진짜 왜 산 거냐고? 어차피 그냥 무료로 주신 거니까 우리 벤틀리 형님이. 이터널 제라드 팔진이 있으면 사람이 마음, 마음의 여유가 넓어진대. 자, 이렇게 해서 다 옮겨놨고요. 오버롤 이백삼십팔 보러 가자! 그렇죠! 이백삼십팔!
와, 개nice다. 와, 저 코르도바 구제를 어떻게 써야 되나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런 방법이 있었구나. 로메로 혹시 후보에 들어가 되나? 아, 로메로 후보에 있으면 안 되는구나. 자, 이렇게 해서 이거는 그냥 자리 바꾸면 되거든요. 이거 버그 걸린 거라서. 어? 아니야? 왜? 왜 버그가 아니지? 나가 이 새끼야. <laughs> 덕배한테 특성 한번 찍어봅시다. 중세서너랑 페마 달아주면 될 것 같거든요. 오우, 야, 근데 특성값이 천억이야 얘들아? 오케이, 일단 페마 하나 찾았고. 야, 특성대로만 이천억. 페마 달아주고 나머지는 굳이 안 건드려도 될 것 같거든요. 나머지는 굳이 건들 만한 거 없는 것 같아. 그냥 이렇게 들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스탯 한번 볼까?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슈팅력 삼백팔십일에 결정력 삼백팔십칠, 짧게 사백사, 드리블 볼컨 삼팔칠 삼구일, 인접성 삼백이십삼. 오우, 야, 괜찮은데? 잠깐만요. 근데 나 만약에 여기서 요케레스가 만약에 칠칠이 되면 어떻게 될까? 이러면 아, 나가 이 아, 자꾸 너 왜 들어와 있는 거야? 나 이제 너 같은 거 안 써. 그럼 나중에 라리가모리를 사면? 와, 이백삼십구야? 야, 여기서 좀만 더 하면 이백사십인데. 아, 이백사십인데 여러분? 일단 이백삼십구까지는 이렇게 해서 찍을 수가 있겠네. 어. 아, 이때는 다시 로메로로 돌아가면 돼요. 예, 만약에 모리팔진을 구하면 오히려 내려가. 오히려 내려가네. 로메로 나온 거보다 오히려 내려가. 아, 이삼팔이야? 뭐야? 뭐야? 아니 형님, 게임을 안 하세요? 아, 게임 안 하시는 거 아니야? 이 게임 접으신 거 아니야? 아, 이 게임 접으신 거 아니구나. 아, 접으신 줄 알았네. 사샤님 어딨어? 우리 사샤 형님. 아, 뭐야? 게임 접으신 거 아니야? 아, 거의 뭐 게임 접으신 거네. 아, 이 정도면 그냥 게임 접은 거지. 자, 네모 깡패 영미터가 간다. 우리 형님들에게 아주 매운맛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반 모드도 한번 써보자. 나 일반 모드 성능도 궁금하긴 해. 아, 여러분 참고로 매니저 모드도요, 이 순위가 올라가면 안 잡힙니다. <laughs> 오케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근두근대. 지면 웃기겠다. 하지마. 그런 말 하지 말어. 그렇지. 오, 야, 누맨도 칠찌되니까 다른 것 같은데? 그렇지! 새로 들어온 애들 두 명이 바로 자, 바로 나왔는데? 누메러시에다가 덕배? 원래 메모에서 엄청 애매하다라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제가? 얼토츠 더브라이너가? 오, 야, 덕배 괜찮은 것 같은데? 야, 아, 오? 아, 까비. 야, 괜찮은 것 같은데? 똥길 형님이 얼토츠 덕배가 진짜 애매하다 그랬거든. 야! 어, 어, 야, 잠깐. 야, 덕배야, 캐리해주면 안 될까? 덕배야, 이런 들 데리고 축구한다고 고생이 많지? 미안하다. 한 번만 살려줘. 그러려고 삼십삼 조 쓰는 거잖아. 네가 우리 팀에서 가장 비싼 카드인데? 아. 어? 와!
아! <laughs> 아무튼 덕배 때문이 그니까. 어 근데 메모에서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 일모에서도 한번 써보자. 야 궁금하다. 일모에서까지 괜찮으면은 나 진짜 잘 산 건데? 나 진짜 뿌듯할 것 같거든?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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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이고! 오! 오케이, 살리고 여기서 꺾어주면서 야! 주면서 여기서 요렇게 접어주면서 야! 야! 어, 덕배 괜찮은데요? 아 맞다 맞다, 이거 아 지금 랭크지? 개인기 오성이었으면 하는 바람은 있는데 아닌 거 알고 산 거 치고는 괜찮은 듯? 일반 모드는 기대하지 말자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 어우 야씨 야씨 이야 이야! 연계 플레이 해주기에 아 아무런 부담이 안 돼요. 예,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 요렇게 잡을까? 이야! 야! 아니 진짜 괜찮다. 삼십삼 조 썼는데 너무 만족스러운 쇼핑이었어. 야 이거 오징가가 칠천억도 안 해? 왜 지금 얘네랑 큰 차이가 없잖아. 아 나 이거 그리고 심지어 하나 팔아야 되는구나 이제. 아무튼간에 어, 되게 저렴한 우리 더브라이너 팔진 어, 영입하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